오늘은 한국의 탈종교화 현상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는 경고 메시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아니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저출산과 고령화의 국가 소멸 위기의 문제 가운데 몇 년 전부터 한국교회의 탈종교화 위기에 대한 경고가 여러 기독교 리서치 기관들이나 단체로부터 꾸준히 발표되고 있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사 년도에 한국의 종교인은 오십칠 퍼센트, 무종교인은 사십삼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종교인이 삼십칠 퍼센트, 무종교인 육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십팔 년 동안 종교인 이십 퍼센트가 무종교인으로 이동했다는 것이죠. 특히 개신교의 인구 감소가 눈에 띄는데 이천십오 년에 구백육십칠만 명이었던 개신교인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백칠십일만 명으로 백구십육만 명 정도 감소했습니다. 교인의 감소와 더불어 또 하나의 심각한 현상은 개신교 성도의 정체성은 가지고 있지만 교회 예배에 안 나가기는 안 나가는 소위 가나안 성도의 증가입니다. 한 조사에 의하면 가나안 성도가 개신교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인 이백이십육만 명이라고도 합니다. 즉 성도 세 명 중 한 명이 교회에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장기 비대면 예배가 가나안 성도 급증의 원인이 됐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탈종교 현상은 십 대에서 이십 대 젊은 층에 더욱 두드러집니다. 치열한 입시 경쟁, 취업 준비, 그 안에서 나타나는 좌절과 실망, 그리고 넘쳐나는 세상의 유혹들이 주요 원인일 것입니다. 인구 감소 및 고령화와 더불어 젊은이들의 탈종교화는 교회의 양로원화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기독교윤리실천운동본부의 이천이십삼 년 한국교회 신뢰도 조사에 따르면 교회를 신뢰한다가 이십일 퍼센트인 반면에 신뢰하지 않는다가 칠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국민 네 명 중 세 명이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입니다. 어쩌다 한국교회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오늘날 인간은 역사상 최고로 발달한 물질문명 가운데 편리하고 즐겁지만 그만큼 타락하고 문란한 세상 문화를 즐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불편하고 불쾌한 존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증오까지 하며 자신들의 내면에서 도저히 떨쳐버릴 수 없는 죄책감 때문에 신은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죄책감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죄책감의 문제는 아무리 학식과 인품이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해결할 수 없는 인간 안에 내재하는 죄의 본성 때문입니다. 역으로 생각해서 신의 존재해도 자신과 아무 관련이 없고 자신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왜 굳이 신을 부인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안 되는 것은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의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오직 인간에게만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인간이 생명이 되고 그리고 그 안에 내재된 양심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결코 무시하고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신론자들은 이런 골치 아픈 일을 피해보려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고 자신들의 주장을 강화하고 대중들을 설득하여 일반화하기 위한 방편으로 인간의 자유와 권리와 존엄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섬기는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조롱, 비판, 비난, 그리고 증오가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더욱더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 미디어는 무신론의 세상 속에서 돈벌이하기 때문에 그들도 무신론자들과 함께 교회와 성도들과 교회에 대해 암묵적으로 그들 스스로 세운 매우 높은 윤리적 기준을 요구하며 그것을 잣대로 이용하여 기준에 조금이라도 못 미치거나 벗어나면 교회와 성도들을 싸잡아서 위선적이라 비난하며 가증스러운 기독교라고 공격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기를 품고서는 교회 건물을 화려하고 거대해서도 안 된다. 목사는 높은 급여와 고급 승용차를 타면 안 된다. 성도들은 정직하고 순결하며 말과 행실에 흠이 없어야 하고 사치하지 말고 절제하며 아프고 가난한 사람 보면 항상 돕고 봉사와 희생에 앞장서야 하고 등을 요구합니다. 무신론자들과 세속 미디어는 기독교 신앙을 모릅니다. 그들은 교회 다니는 성도들을 모두 무조건 어떠한 흠도 결점도 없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무지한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구원받은 성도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고백하고 주님 앞에서 죄인됨을 회개하여 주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인 후에 좁은 길로 걸어가기를 결심한 사람이지 무신론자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성화를 완벽히 이룬 사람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어도 성도들은 여전히 내재하는 죄성 때문에 죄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성화의 길을 가면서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하기 위해 마지막 호흡의 순간까지 회개를 지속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러한 과정에 있는 불완전한 사람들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비록 무신론자들의 눈에 성도들이 불완전하고 여전히 죄를 짓는 사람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은 의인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신비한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은혜의 비밀을 무신론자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며 조롱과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일반 불신자들은 교회와 신앙에 대해 전혀 관심도 없으면서 교회에 대한 막연히 높은 기준만을 세우고 가차없이 공격을 하는데, 이러한 배경에 보이지 않는 사탄과 악한 영들이 자신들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전혀 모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앞에서 말한 국민의 칠십사 퍼센트가 교회를 불신한다는 조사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세상 미디어들은 거의 교회와 성도들이 사회에 끼치는 순기능에 대해서는 일체 보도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득이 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독교의 이미지를 성도들끼리만 어울린다는 배타성과 이기성만을 강조하고, 그리고 소수 특정 교회의 어두운 사건들을 가지고 교회 전체로 일반화시켜 교회를 위선적이라고 공격합니다. 그 결과 오늘날 국민의 네 명 중 세 명이 교회를 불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진실로 심각한 것은 교회의 정의를 실현한다는 명목으로 비교적 쉽게 설립할 수 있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기독교 미디어의 행태입니다. 그들이 교회의 온갖 불완전한 치부를 온 세상에 널리 퍼뜨리는 것으로 인해 교회에 대한 사회의 불신감을 확대하고 그 결과 교회에 심각한 타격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귀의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마귀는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한다고 말씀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러한 기독교 매체들은 거의 다 진보주의, 인본주의, 그리고 자유주의 신앙을 추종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언론의 기능에서 보면 교회 안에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보도하는 것은 옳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구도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에 비추어보면 영적으로 잘못되었습니다. 물론 세상법을 어긴 잘못이 있다면 당연히 법에 따라 죄값을 치러야 하겠지요. 하지만 세상법에 저촉되지 않은 영적인 문제에 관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교회와 성도들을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의 관점으로 판단과 비판을 하는 것은 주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와 성도에 대한 최종적인 심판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으며, 또한 최종 심판 전일지라도 잘못된 사역자와 성도들에 대해서는 때로는 주님이 직접 징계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사역자들과 성도들은 세상 미디어를 탓하기 전에 항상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고 먼저 회개를 해야만 미디어로 인한 교회의 피해, 곧 하나님 나라의 훼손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단이 주관하는 세상 가운데 사탄과 악한 영들은 잠도 안 자고 늘 사역자들과 성도들을 감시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신앙과 삶의 불일치로 인한 죄악이 자신에게만 영향 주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도 해를 끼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탈종교의 시대이며 교회 시대의 마지막 때를 사는 오늘의 교회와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날 모든 교회는 다급하게 온갖 기발한 아이디어와 프로젝트를 기획하여 교회로 다시 돌아오지 않는 가난한 성도들과 새로이 떠나려고 하는 성도들을 붙잡으려 애를 쓰고 있으며, 한편 마지막 때의 대추수를 위한 새신자 전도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프로젝트들은 실망스럽게도 실용적이고 세상적인 사람의 혼과 육을 만족시키려는 것들 뿐이고 정말 성령의 임재와 나타나심을 구하는 뜨거운 영적 예배와 기도의 프로젝트가 드물다는 것입니다. 찬양 예배는 외국교회에서뿐 아니라 한국교회에서도 오래전부터 주로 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의 혼적인 감흥만 불러일으키는 일시적이고 감성적인 행사라는 평가이고 고령화된 성도들에게는 별로 선호되는 예배가 아닙니다. 정말 심령 개혁이 일어나 회개가 폭발하고 치유와 기적이 나타나 성령의 불의 역사가 지속되는 대규모 부흥으로 이어지는 예배가 아직 본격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수많은 기도하는 종들을 통해 마지막 때에 전 세계에서 거대한 영혼의 추수가 있을 것이라고 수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아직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잃어버린 백성을 찾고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인내는 한이 없으십니다. 이를 위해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한국교회를 예수 재림 전 마지막 세계 선교 사명을 완수하도록 부르셨고, 현재는 이유이지만 머지않아 선교사 파송 제일 위 국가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들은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폭발했던 사도행전적인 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또다시 한국교회에 폭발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탄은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가 매우 가까운 것을 알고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악한 영들과 함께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갇힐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한 영혼이라도 더 지옥에 가게 하려고 배고파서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들을 찾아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빛과 어두움의 극한의 전쟁이 치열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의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서 말세를 고통하는 때라고 가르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지금으로부터 저희 천구백육십여 년 전에 기록된 말씀인데도 오늘날 유대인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죄악된 모든 삶의 형태가 전부 자세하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전부 우리의 자아가 죽지 않고 오직 자신의 혼과 육이 살아서 육신의 반응에 따라 행동하는 모습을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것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되어도 말세인 줄 모르고 사람들은 여전히 육신의 정욕에 따라 행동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구절에서 사람들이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사람들로부터 돌아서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경건의 모양은 쉽게 말해 그냥 습관적으로 교회 다니는 신앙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성도의 모습, 소위 무늬만 성도인 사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건의 능력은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진실한 믿음에서 나타나는 성령의 나타나심의 능력인데, 이것을 부인하는 사람들, 곧 이성주의, 인본주의, 자유주의 신앙을 가르치거나 따르는 사람들과 이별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탈종교화와 진행은 마지막 때로 교회가 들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영혼 구원의 대추수의 역사는 머지않아 폭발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은 인간에 대한 심판이지만 동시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부르심을 듣지도 보지도 못하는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초청의 굉음입니다. 너 이래도 내게 돌아오라는 나의 초청을 거절할래? 라는 하나님의 천지진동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을 천국의 대사로 복음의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시대의 온갖 타락과 방탕과 쾌락의 유혹에 눈길이나 마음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과 진리의 말씀을 의심케 하는 그럴듯한 세상의 지혜, 지식, 교훈, 가르침에 미혹되어 세상의 모든 이론과 신앙을 타협하는 성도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즉, 잘 가다 삼천포로 빠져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뜻입니다. 끝으로 여러분 모두 탈종교화 시대에 여러분의 이성과 세상의 이론을 굳세게 이겨내고 성도를 천국으로 끝까지 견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